안녕하세요. 오늘의 타로입니다. 경기가 좋지 않는 상황입니다. 저도 하늘에서 돈주머니가 떨어지는 꿈을 꾸는데요. 이번 타로는 2024년 돈복에 대한 타로입니다. 언제나 좋은 일만 있길 기원합니다. 원하는 카드를 선택해주세요. 타임라인은 설명란에 적어놓겠습니다. 첫번째 카드 시작합니다. 올해는 금전운이 좋은 해입니다. 주변의 다양한 인연을 통하여 상당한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잘하면 이를 통해 부가적인 수입이 생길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변 사람들에게 인색하지 말고 도움을 제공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주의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 사이에 사기꾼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 점을 유의하시고 특히 돈과 관련된 정보를 주고받을 땐 신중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올해는 가진 빚이 있다면 빚을 해결하고 금전적인 부분에서 법적인 문제를 처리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그동안 쌓인 빚을 청산하고 법적인 문제들을 꼼꼼히 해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을 발목 잡았던 문제들이 해결되며 이를 통해 안정적인 금전 상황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올해는 직접 정보를 확인하고 직접 행동하시면 좋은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끝. 두번째 카드 시작합니다. 당신은 현재 재테크에 대한 흥미를 가지고 계시는군요. 금전에 대한 관심이 상대적으로 부족했었습니다. 과거의 경험은 버리고 올해부터 새로운 관점으로 시작하세요. 올해는 여러 좋은 투자 소식을 듣게 될 것입니다. 즉각적으로 금전적인 이익이 오지 않기 때문에 장기적인 투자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금전적으로 유리한 기회를 포착하기 위해 재테크에 대한 공부를 시작하길 바랍니다. 또한 당장 큰 수익을 얻을 가능성이 낮습니다. 짧은 시기 안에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말은 당신에게 적합하지 않습니다. 장기적인 시각에서 당신이 소유 중인 자산, 알고 있는 정보 등을 고려하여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올해는 좋은 제안이 들어오기 때문에 미리 준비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끝. 세번째 카드 시작합니다.
이번에 수익을 창출하기 좋은 제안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는 투자, 이직, 취업, 부업 등과 같은 다양한 기회로 수입이 확장될 것입니다. 이러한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미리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올해에는 여러 가지 변화로 인해 지출이 증가할 것입니다. 그러니 소비를 줄이고 절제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특히 남의 말에 의존하여 투자를 결정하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자체적인 판단과 분석을 통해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올해는 자기 자신을 가장 믿어야 합니다. 스스로를 신뢰하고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여 행동해야 합니다. 올해 당신의 운은 당신이 가장 크게 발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몫을 자신이 챙기며 자신의 몫보다 더 많은 양은 챙기지 마세요. 자신의 몫보다 더 많이 챙길 시 다른 사람들의 원성을 사서 금전적으로 큰 소실로 이어질 것입니다. 따라서 올해는 스스로에게 충분한 신뢰를 가지고 자기 자신을 믿고 행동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끝. 네번째 카드 시작합니다. 올해 금전운은 안정적인 흐름을 보일 것입니다. 금전운이 아주 좋거나 나쁘다고 평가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전부터 있었던 불안정함에서 조금씩 벗어나게 될 것입니다. 과거에 남아있던 경제적인 문제들은 올 한 해 동안 해결될 것이며 이로 인해 금전적으로 안정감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여러 가지 수입을 늘리는 방법보다는 소비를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돈이 들어올 경우 낭비를 피하면서 모으신다면 자산은 지속적으로 늘어나며 더불어 주변에 베풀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조급한 마음에 무리한 투자, 이직 등으로 인해 정신적, 신체적으로 지치는 것보다는 경제적인 문제에 집중하여 해결하는 방향으로 나가기 바랍니다. 취업을 준비 중이라면 취업을 집중하고 직장이 있으시다면 무리한 이직이나 투자보다는 저축을 통해 문제 해결을 위한 밑거름을 다져 놓으신다면 올 한 해 가지고 있던 문제가 긴 시간이지만 해결될 것입니다. 끝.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